계란 뽑기 캡슐.
랑아 독서미술.
안녕하세요. 그림책과 함께하는 아이들의 미술천국 랑아독서미술 랑아쌤입니다. 새야새야라는 그림책을 읽고 지난 시간에는 먹물로 그리기 하는 방법과 재미있는 파스텔 표현기법을 알아보았어요. 이번 시간에는 북아트 만들기와 새집 만들기, 그리고 커다란 타일 협동화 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 책에서는 여름새인지 겨울새인지 텃새인지에 대한 설명과 함께 새들의 다양한 정보와 지식들이 가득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함께 새를 직접 그려보고 그 새에 대한 정보까지 적어보면서 새에 대한 북아트를 만들어 보았어요. 북아트 만들기 재료는 정말 간단한데요. 이렇게 사절 색 도화지를 길게 반을 잘라서 이렇게 한 장만 가지고 있으면 돼요. 이거를 4등분으로 접을 거예요. 일단 절반을 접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은 다음에 위에 거는 위쪽으로 절반을 다시 접어주고 아래 거는 다시 뒤쪽으로 절반을 접어서 4등분을 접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M자로 접히면서 이렇게 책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지그재그 병풍이 금방 접어졌어요. 저는 아이들이 붙여서 사용할 수 있게 책 표지를 이렇게 4가지 종류로도 만들어 보고 아이들이 정보를 참고할 수 있게 이렇게 이 책에 나왔던 새들의 정보를 자료로 이렇게 프린트를 해보았어요. 그래서 이런 자료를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이들에게 책을 찾아보면서 책 안에 있는 내용을 아이들이 직접 정리해서 적을 수 있도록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표지를 붙여보았어요. 표지만 붙여도 약간 북아트의 느낌이 나는데요. 요 안에를 펼치면 새를 그릴 수 있는 하얀 종이를 미리 준비해서 붙여주셔도 되고 아이들이 그린 다음에 붙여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크기를 먼저 준비해 주셔야 그 크기 안에 맞게 그림을 그리고 이렇게 붙였을 때 요 안에 예쁘게 들어갈 수 있어요. 위로는 새의 이름이 들어갈 거고요. 여기 아래에는 그 새에 대한 정보를 적을 수 있도록 알맞은 크기를 이렇게 생각하셔서 하얀 종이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앞에 표지를 붙이고 이렇게 새들을 그려주고 설명을 적어준 다음에 요 뒷페이지에다가는 이렇게 이 책을 읽고 난 나의 느낌을 쓸 수 있는 칸도 만들어 보았어요. 초등학교 3학년 친구의 작품이에요. 이 친구는 이 그림책 속에서 가장 인상에 남는 그런 새들을 골라서 이렇게 북아트를 만들어 주었는데요.
우리나라 텃새로 흔히 볼 수 있었던 참새와 겨울새 중에 기러기, 그 다음에 여름 철새 중에 물총새가 인상에 남았고, 그 다음에 여름 철새 중에 제비까지 요렇게 해서 4마리의 새를 그려주고 그 설명까지 열심히 적어주었어요. 아직 글을 잘 몰라서 제대로 쓸 수 없는 유치부 친구들은 요렇게 표지에다가 자기가 인상 깊었던 그런 새들만 요렇게 그리고 이름만 적어주기도 했어요. 초등학교 2학년 친구의 작품인데요. 자기가 좋아하는 새를 요렇게 그려주면서 스케치북에 붙일 때 이렇게 자기의 느낌과 표지까지 완성하면서 요런 형태로 북아트를 붙여준 친구도 있어요. 초등학교 4학년 친구의 북아트인데요. 책 표지와 느낀 점을 간단히 적었고요. 그 안을 요렇게 대문처럼 열어보면 색연필로 정말 멋진 새들의 그림이 나타나고 그 새에 대한 정보들도 간단하게 적어주었어요. 아이들 작품 잘 보셨나요? 아이들이 북아트를 완성해가면서 이 책에 나온 새 모양과 색깔들도 더 열심히 찾아볼 수 있었지만 그 새에 대한 정보와 이야기까지 더 자세하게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어졌어요. 이번에는 조금 어린 친구들이 새 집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그 만들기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예쁜 색깔의 아이스크림 막대가 5개 필요하고요. 위에다가 묶을 수 있는 끈, 새와 예쁜 모양들을 그려줄 도화지와 그거를 채색해 줄 수 있는 다양한 채색 도구들, 그리고 풀과 가위, 글루건이 필요해요. 아이스크림 막대로 다양한 새집의 모양을 만들어줘도 되는데요. 보통은 이렇게 오각형의 새집이 가장 무난하고 잘 균형이 잡히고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과 함께 오각형 모양의 새집을 아이스크림 막대로 만든 다음에 글루건을 활용해서 붙여주었어요. 이렇게 모양을 먼저 만들어 놓은 다음에 글루건으로 끝에 끝에만 붙여줘서 단단하게 새 집을 만들면 돼요.
지붕에 마지막 하나가 남았어요. 이 마지막 하나를 붙이기 전에 이렇게 준비해준 끈을 고리로 이렇게 사용할 건데 요거를 넣어서 매듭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이지 않게 글루건을 붙여주시면 더 예쁘게 깔끔하게 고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 요렇게 새집이 완성되었어요. 요렇게 완성되고 나면 내가 그릴 수 있는 예쁜 새를 그려서 여기 새집 위에다가 얹어주고 요 양쪽 끝에는 예쁜 꽃이나 나뭇잎으로 멋지게 장식을 해주면 돼요. 저희는 아이들에게 좀 더 특별한 선물을 해주기 위해서 쿠팡에서 계란 캡슐 뽑기라는 명으로 찾아서 예쁜 새알을 그 안에 사탕을 넣어서 하나씩을 더 붙여주었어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이 새집을 굉장히 소중하게 가져갔답니다. 이 책을 읽고 저는 아이들과 함께 타일 협동화도 한번 만들어 보았어요. 2절 커다란 우드락 4장을 사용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2절 우드락 한 장당 아래는 4개, 위에는 3개가 나오게 잘라주었어요. 그래서 그 타일에 처음부터 1, 2, 3, 4, 5, 6, 7, 8 번호를 구석에다가 다 적어놓고 예쁘게 큰 나무 하나가 타일들마다 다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려주었어요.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그 타일을 한 조각씩 임의로 나눠주었고, 아이들은 지나가는 나뭇가지를 크레파스나 사인펜, 물감 등을 활용해서 마음껏 채색하고 그 타일마다 자기가 원하는 새 한 마리씩을 다 그려주었어요. 그 타일들은 다시 다 모여서 하나의 전체 커다란 타일 협동화가 되어서 미술학원 입구에 붙여놓았는데요. 아이들이 지나가면서 자기 걸 찾아보기도 하고 친구들의 그림을 보기도 하면서 자기의 그림이 커다란 하나의 나무 그림이 되어서 새 그림이 되어서 붙여져 있는 걸 굉장히 뿌듯했답니다. 아이들이 타일 협동화 만들고 있는 과정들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책을 아이들에게 처음 보여줄 때 맨 앞에 있는 구절이 굉장히 인상에 와닿았어요. 새들을 본 적이 있니? 새들의 노랫소리에 잠이 깨본 적이 있니? 이 구절을 들려주었을 때 그런 적이 있다고 대답하는 친구도 있고 그런 적이 없다고 대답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주변의 자연과 자연의 소리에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자연을 즐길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았답니다. 저 역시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는 아침에 잠을 깰 때 들려오는 새소리가 더 정겹게 들리더라고요. 우리 아이들이 책을 통해서 정보와 지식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책을 통해서 내 주변을 더 풍부하고 아름답고 정겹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시선과 그런 마음을 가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그림책과 함께하는 아이들의 미술천국 랑아독서미술 랑아쌤이었습니다.